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직접 리뷰해볼 제품은 진선 소고기국밥 제품이고요. 여기는 총 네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진선 소고기국밥은 저기 남양주에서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시면서 현재 매장을 계속 넓혀가고 계시고요. 어, 여기는 제가 직접 공장에 다녀왔었는데 저희한테 이렇게 오기까지 생산하고 판매하는 데까지 삼 일 걸립니다. 삼 일. 직접 사골 우려서 그 사골 베이스로 국밥 만드시고 우신탕 만드시고, 그래서 총 삼 일 걸리시고 이십사 시간 정도 끓이신 다음에 얘네를 식혀서 그 다음에 다시 국을 끓이신다고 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종류가 총 네 가지고요. 사골곰탕, 스물두 시간 이상 끓인 사골 곰탕, 거기에 도가니탕. 자, 도가니탕이 있고, 그러면 이 사골을 끓인 다음에 이 베이스로 소고기 국밥을 만듭니다. 소고기 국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우신탕을 또 만들어요. 저희 너많만 상품 누르셔서 이제 이 제품을 보시면은 어, 이게 얼마나 정성스럽게 끓여지고 양이 얼마나 풍부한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. 근데 가격이 여기도 어마어마합니다. 육천 원 이상 되는 제품이 없어요. 그리고 시작이 삼천구백 원. 근데 이제 여기가 왜 너많만에 입점을 했냐면, 한번 생산을 할 때 각 제품마다 총 네 개 제품인데 삼백 인분씩 나와요. 삼백 인분씩. 그럼 이게 판매가 안 되면 나중에 폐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품 가격을 저렴하게 하시고 지금 재고를 계속 순환하기 위해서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오프라인에서 매장에서도 이 정도에 못 먹어요. 뭐 물론 온라인이 좀 더 싸겠지만 어디서도 이 가격에 이 제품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. 너만만에서는 가능해요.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게 사실 뭐 소고기 국밥, 도가니탕, 사골곰탕은 어딜 가서도 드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우신탕 제품, 우신탕 제품은 왜 우신탕이냐면 보신국밥이에요. 소고기가 들어간 보신국밥이라서 어 약간 염소탕 같은데 그냥 사골 베이스에 소고기가 들어간 보신탕인 거죠. 여기도 너만만과 부합한 제품이라서 저희가 이렇게 직접 찾아뵙고 공장도 보고 끓이시는 게 어떻게 끓여지는지, 엄청 큰 솥에 끓이시더라고요. 뭐 요만한 솥에다가 한 이십이 시간 펄펄펄펄 이제 끓이시는데, 저희 아시다시피 저희가 마트에서 이런 국물류를 사 먹으면 어, 아닌 것도 있겠지만 엑기스를 사용하는 곳들이 많아요. 엑기스를 사용한다는 게 뭐냐면 직접 사골을 우리는 게 아니라 농축된 엑기스로 베이스로 해서 국물을 만드는 곳이 있고, 뭐 실제로 뭐 건더기가 많, 많지 않은 곳도 있는데, 여긴 진짜 그냥 한 국밥을 집에서 뚝딱 합니다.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고 아이들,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즐겨 드실 수 있는, 그리고 이 팩 뜯어서 그대로 끓이면 뭐 한 오 분이면 끝나요. 그래서 한 끼 식사 빠르게 정말 배부르게 드실 수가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국밥을 먹어볼 건데 진선국밥이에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우신탕만 먹어볼 거고, 뭐 이제 사골곰탕 베이스로 만든 거기 때문에 맛은 보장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실제로 한 팩 양이에요.
육백이십 그램. 육백이십 그램 이거 일, 이 인분인데 두 명이서 먹기 충분하더라고요. 그리고 좀 건장한 성인 남성은 한 팩 든든하게 배부르게 먹습니다. 배부르게. 여기 보면은 건더기가 막 장난이 아니에요. 장난이. 고기랑 어, 건더기가 이거는 시작이 불가하다.
또 뜨면 딴 데 또 있다. 이렇게.
끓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이거 아까 만든 그 우리 부채살 계란말이 그 육전 아까 만든 거예요. 같이 반찬으로 먹고 한 접시 그냥 있는 건더기 다 펐는데도 아직 여기 많이 남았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뭐 부추를 얹어서 드셔도 되고, 맛은 여기에 토란대도 들어가고 고사리 들어가고 야채 다 들어가면서 들깨가 좀 들어갔더라고요.
그래서.
저는 여기 해장으로 한 번씩 시켜서 진짜 많이 먹기도 하고, 아버지가 이 가격에, 이제 저희 아버지도 이런 국밥류를 좋아하시는데 드셔보시고 이 가격에는 자기가 진짜 먹어보지 못한 맛이다. 그리고 정말 저렴한데 마트 이런 데 가면은 되게 깊은 맛보다는 이렇게 좀 가공된 맛이 나는 느낌인데 얘는 그렇지 않고 진짜 푹 끓인 국밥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주변에서 이거 사 먹은 분들도 어 진짜 싸고 맛있다. 그래서 실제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 중에 열 팩, 열다섯 팩씩 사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그만큼 싸고 저렴하니까. 자, 밥을 말아서 먹는 걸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. 오, 진짜 미쳤죠. 이게 오천 원도 안 하는 국밥인데 시장에서도 못 먹는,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심지어 고기도 어, 국내산 쓰는 걸로 전 알고 있거든요. 자, 고기 들어간 고기 크기를 한번 봐보세요. 고기 크기, 우신탕 고기 크기 미쳤습니다. 이게 지금 우거지도 보이고 뭐 고사리 이런 거 다 들어가서 그런지 엄청 맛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맑은 국의 소고기국밥이랑 좀 달라요. 국물 바디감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? 되게 깊은 육수 맛이 납니다. 아까 만든 계란찜, 아, 계란찜, 계란말이.
고기가 계속 나와요, 뜰 때마다. 지금 오늘 리뷰하고 <clears throat> 소개시켜드린 제품들 다 너많만 상품이에요. 너많만 상품이라고 써져 있고, 오프라인으로는 판매를 잘 하고 계시지만 온라인용으로 이제 생산을 했을 때 판매가 안 되면 정말 다 버리세요. 되게 싼 가격이고 많이 안 남기는데도 불구하고 폐기되는 걸 막고자 너많만에서 입점하시면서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거고, 저희 다 같이 폐기되는 음식의 양을 좀 줄여봅시다. 다 같이 맛있게 먹고 저렴하게 먹고. 감사합니다.